하나님의 타이밍은요, 우리 생각과 달라요. 하나님은 조금 느려요. 이게 성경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중대한 특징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홍해바다를 미리 갈라놓으면 얼마나 좋아요. 출애굽도 좋은데 동선 짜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백만 명이 어떻게 그냥 움직입니까? 모세 너무 지나치게 피형 인도자 아닙니까? 아무 대책도 없이 일단 가보자는 거예요. 아니 어떡하려고 수많은 사람들을 데려갑니까? 이 무책임하고 계획이 없는 무능한 리더가 이백만 명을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너무 답답하신 분인 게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 바로 군대 올 때까지 문을 안 열어주는 거야. 모세가 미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홍해바다 건너고 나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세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 불기둥 좋은데 이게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로 하여금 어떤 문제를 주는 거죠? 어디를 갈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는 지도자가 되기까지 사십 년을 기다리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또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게 하셨어요. 인생은 허비되는 것 같고 하나님의 타이밍은 안 맞는 것 같고 실망스럽기 그지없는 상황들이 연출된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는 거예요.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안 되는 그 무언가가 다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세요. 대신 우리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로 일하시는 줄을 믿습니다.